안녕하세요, 링고입니다. 드디어 5월 2일에 새로운 아레나 모드가 출시될 예정입니다. 새로운 아레나는 다양한 증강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도 추천드리는 것은 바로 이 거석상의 용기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상대를 이동 불가 상태로 만들면 보호막을 얻는 것인데요. 속박을 맞출 때마다 보호막이 생성되기에 꽤 사기적인 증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스웨인 궁을 키고 보호막을 얻으면 거의 죽질 않죠. 상대편 다리우스가 6000 쉴드가 말이 되냐고 하는데 해당 라운드에서 6239의 보호막을 얻었다고 나온 모습입니다. 게다가 피흡템으로 무장하면 거의 죽을 일이 없죠. 이번 아레나는 거석상의 용기로 캐리를 해보세요. 아직까지 구독을 안 하신 분들이 있다면 구독하시는 것 잊지 않으셨죠? 지금까지 링고였습니다.